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종철입니다. 자, 오전 장중에 오늘의 주도주 분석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자, 일단 먼저 레버리지 인버스로 돈 벌자. 자, 이 레버리지 인버스는요, 이미 여러분들 아시죠? 요 내려갈 때마다 매수 포지션을 잡아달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지금 매수의 all kill이죠. 이건 제가 장중에 한국경제TV 방송할 때도 얘는 2 years 앞으로 인플레가 나타날 때까지는 계속해서 움직인다고 그랬습니다. 여기 베팅 단가는 코스피 같은 경우에 6,400원대부터 매수 플레이. 지금 더블 이상 나와 있는 상태죠. 코스닥은 더합니다. 코스닥은 4,300원대부터 매수 플레이 연결고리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이건 뭐 VIP 방에서도요. 어제 같은 경우도 주가가 흔들 때는 매수 플레이. 그저께군요. 주가가 조정받을 때는 여전히 매수 플레이. 흔들 때마다 여전히 매수 플레이. 역시 지금의 장세는 여전히 매수에다가 비중 두는 매매 플레이가 현 장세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여기는 눌러줄 때마다 매수 플레이고요. 특히 상대 강도는 코스피 쪽보다는 코스닥 쪽이 좀 더 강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얘는 내려봤자 외봉이거든요. 이거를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여기에 앱, 이건 구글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받을 수 있다고 그랬죠. 여기 주식 비중을 보면 코스피가 80%죠. 이럴 때는 시장은 위로 올라가는 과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80%죠. 이게 주가가 혼조 양상을 볼 때 이게 50%대 옵니다. 이때는 양매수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게 80%를 가리키는 한 여러분들 계속 매수 쪽에다가 비중을 두시면 되겠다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장에서 주도 종목군들은 뭐가 있을까요? 자, 먼저 포스코케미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요. 이거 이미 국고초에서 추천 나왔던 종목이죠. 이렇게 강산에서 본 다음에 밀릴 때는 이건 자동 매수 플레이죠. 그죠? 특히 오를 때 장중에가 탄력을 볼 때는 뭘 보시면 되냐면요. 번개 차트를 보시면 됩니다. 이런 종목군요. 장중에 매매할 때는요. 이렇게 조정할 때 종가상 매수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강한 종목은 얘가 지금 올라가서 조정받자 외봉이죠. 그럼 얘 밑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22턴 할 때 매수 플레이를 고시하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시장에서 주도성 종목군들을 가만히 보십시오. 자, 그럴 때는요. 여기 요 조건 검색에서 여기 오늘의 주도주를 보셔야 되겠죠. 오늘 보시면요. SK이노베이션 이것도 지금 흐름이 어떤 흐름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냐면 역시 2차 전지 섹터 종목군단들이죠. 여기 보시면요. 2차 전지 섹터 종목군들하고 현재 여기 보시면 삼성 SDI 같은 경우도 여기 지금 이제 흐름에서 나타나고 있는 모습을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역시 제약바이오 섹터 종목군들이 여전히 강하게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죠? 이런 종목군들은 잠깐 동안 짧게 끝난 종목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기 삼성 SDI도요. 화면을 약간 왼쪽으로 옮겨서 보시면요. 이건 길게 보면 보세요. 올라가다 조정받아도 여전히 가야 된다. 그 다음에 여긴 월봉으로 보시면 더욱더 강한 모습이죠. 2 years. 무려 2년 동안이나 기간 조정 받은 다음에서 올라가기 때문에 이건 그대로 가져간다습니다. 이건 VIP 연수는 벌써 수익률이 70%대를 넘어가는 종목입니다.
보세요. 이렇게 올라가다가 외봉이면 이게 이 녹색선이 외봉이면 밑에 눌먹에서 매수입니다. 여기 또 고점 돌파했죠. 또 내려가면 밑에서 매수 플레이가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동아에스티. 자, 이것도 역시 TV에서 이미 다 공개했던 종목이죠. 국호초에서 역시 추천 나왔던 종목이죠. 어제도 강하게 올라가고 오늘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걸 장중에 잡는 방법은요. 번개 차트 이용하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이런 종목은요. 잘 기억하십시오. 올라가죠. 내려오면 또 매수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위로 올라갔다가 밑으로 밀려 내려가면 여전히 매수 플레이 쪽에다가 무게중심을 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가의 흐름이 상향성 구간에 놓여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다음에 오늘 OCI 굉장히 강하죠. 근데 이미 우리가 한화솔루션 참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종목들 짧은 매매가 아니라 긴 롱텀의 매매 사이클로 가져가시는 것이 매우 필요하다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 뭐 아이진이라는 것들요. 전부 다 이렇게 고점 돌파한 종목은요. 명단 확보하셨다가 밑으로 갈 때마다 아무 얘기 안 하더라도 밑에서는 자연적으로 매수 플레이 쪽에다가 무게중심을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뭐 제테마, 종근당 이런 것들, 또 주가 흐름을 보시면은 한미사이언스, 한미약품, 아이진, 동아에스티 뭐 이런 것들, 유한양행 전부 다 이런 종목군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연제약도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죠. 이것도 VIP용에서 갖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군들은요. 결국은 이 움직이는 종목은 제약바이오 섹터하고요. 세상을 바꾸는 두 가지 여기에다가 비중을 두는 것이 가장 필요하다는 판단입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올라간 종목 말고 지금 주가가 조정받는 종목에서 보시면 뭐가 좋을까요? 자, 효성첨단, 이거 단골 종목이죠. 이거 어제도 많이 했었고요. 보시죠. 어제도 많이 했었고요. 오늘도 주가가 밑으로 갈 때는 장중에 많이 했었던 종목이죠. 저점에서 매수가 형성되면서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녹십자, 이것은 좀 길게 가지 않았습니다. 이건요. 독감 예방주사랑도 연결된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종목 볼 때는요. 엔지캠 이런 거 좋습니다. 이런 것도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요. 제노레이, 요거 조정받을 때 이런 것들은요. 종가에서 매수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얘는요. 어디서 쏠까요? 그럴 때는 종가에 이대로 많이 쓰면 종가에 매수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게 올라가다 꺾었다가 60이 쌍바닥으로 턴할 때는 장중에 매매하셔도 좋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아듣고 계시죠? 다음에 인선 ENT 이것도 많이 했었죠. 많이 했을 때 이거 종가 매수하거나 아니면 여기 번개 차트를 누르셔서요. 요게 녹색이 쌍바닥일 때 매수하시는 것이 타이밍상 굉장히 좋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고점 돌파한 이후의 조정이기 때문에 조정받은 다음에도 계속해서 위로 올라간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매매 포인트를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이 방송 사실은요. 저희 회원님들 방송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회원님들이 공략했던 종목들, 예를 들어서 포스코케미칼, 이거 어제 종가 공략주입니다. 이건 뭐 여러 차례 말씀드렸죠. 요거요. 이렇게 종가상 조정받을 때 매수하는 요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다가 조정 받을 때 공략 포인트 잡아가시면 됩니다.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요. 보시죠. 어제 조정 받고요. 오늘 장중에 몇 프로까지 올랐었냐면 무려 13%까지 주가가 위로 갔었죠. 저렇게 윗꼬랑지가 달면 안 되죠. 이렇게 약간 쌍봉기가 있었을 때는 요때 조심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이럴 때는 항상 조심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위에서 내가 단기적인 매도를 때릴 때는 바로 그런 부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효성케미칼도 마이너스 들어오면 매수하시고요. 요거요. KG 케미칼도 장중에 마이너스 찍었었죠. 이것들도 마이너스 나올 때는요, 계속 매수 쪽에다가 무게중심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드림텍 어제 조정받고 오늘도 조정받으면 저점대에서는 요거 매수 플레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신 종가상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종목은 조정받아도 괜찮습니다. 자, 동아 ST는 아까 설명했지만 이거는 탄력 중에서 현재 으뜸으로 올라가는 종목군 하나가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요거요. 동아 ST요. 요것도 역시 뭐 국고처에서 이미 말씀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적응하는 데는 어렵지 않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그 다음에 마이너스 주는 종목군 중에서는 요 종목 좋습니다. 원익 QNC 실적이 좋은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군요. 밑으로 얘가 이미 앞에 고점 돌파한 다음에 내려온 종목이죠. 마이너스 콘테스트 이런 종목군들은 역시 마찬가지 모아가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앞에 JYP 잡아들었던 종목 잘 가죠. 그죠? 요거 우리 여기서 잡았던 종목이죠. 여기 플러스 플러스 오늘 3일차 상승인데 직전 고점이죠. 여기 일부 약간 매물이 나오니까 단기 매물을 구사하시면 조금 우선 좀 주시고요. 대신 보합 아래서는 여전히 이런 종목군들은 매수 중심에 두시면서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계속해서 장중에 보내드리는 속보사항들 이런 내용들을 들으시려면요, 구독과 그 다음에 알람을 해놔야 딱 들어가자마자 그 종목군들을 먼저 여러분이 선정할 수 있습니다. 항상 열심히 들으셔서 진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